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아버지! 내 동생들아! 저는 잘 지내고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학교는 제가 생각했던 것과 조금 다르긴 하지만 펜싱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고 무기에 대해서도 마음껏 배우고 있습니다 먹을 건 많이 죠 절대 아버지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들이 되어서 반드시 이곳에서 인정받고 돌아갈 겁니다 아, 여기 정말 정신없이 바빠 매일 아침이면 기상! 건강하고 아름답게 하고 싶다 여덟 시 아침 식사 배고플 새 없이 실컷 먹는 반가터 아홉 시 수업 시간 이해할 수 없는 수업이지만 어. 1교시 진화로 세상 생존을 위한 극심한대 살고자 하면 싸워야 한다 승리한 자만이 남는 자연의 법칙. 근데 그게 무슨 뜻이냐지문 금지 최자리. 어이교시 하. 창시간 합창 단합을 위한 어? 최고의 스팟. 금지된거요아 질문금지? 랜퍼 제자리 한순간 <목소리> <목소리> 너무 지쳐서 모든 생각이 미에 지는 남들 흔들 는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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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떨어들 무언가 답답한 답낌을 1938년 10월 20일 살아가는 나는 레그너스 브레드크 데스퍼 하벤 하벤이 되니